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사월달 체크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체크카드 발급 이벤트를 소개하는 영상은 조회수가 정말 안 나왔거든요. 만드는 시간에 비해서 가성비가 떨어진다고 해서 몇 달간 소개를 안 드렸는데, 체크카드 페이백 소개하는 영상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사월 체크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는 이벤트를 진행하는 회사도 줄었고 페이백 금액도 줄었습니다. 그래서 그 추천드리기는 어렵고요. 신한카드에서 카카오페이 체크카드가 신규로 발급이 됐는데 기존의 이벤트 여부 상관없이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이벤트 진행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국민카드입니다. 국민카드는 체크카드 발급 이벤트 하기 위한 조건이 세 개가 있습니다. 케이비 국민 체크카드 최초 신규 발급 회원 또는 보유 체크카드 전체의 유효기간 만료 후 신규 발급 회원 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체크카드 탈퇴 후 이벤트 기간 중 신규 발급 회원입니다. 따라서 올해 말에도 체크카드를 모두 해지하신 뒤에 탈퇴를 하시면 내년에 케이비 국민카드 신규 발급 시 이벤트 자격이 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놀이공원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놀이카드, 그리고 지방세, 자동차세를 할인받을 수 있는 직장의 보너스 체크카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 카드들이 언제 단종될지 몰라서 탈퇴를 안 하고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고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달 케이비 국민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최대 payback이 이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페이백 이벤트 진행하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요. 우리 동네 체크카드, 토스, 네이버, 카카오페이, 핑크, 페이코, 오케이 캐시백, 더쎈카드 어디든지 이만 원 현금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편한 곳에서 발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카카오페이 케이비 국민 체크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오천 원, 토시비 체크카드, 핑크, 카카오페이, 네이버, 페이코, 그리고 책체카드는 토스에서, 위고리걸 책체카드는 오케이 캐시백 더센카드에서 이만 원 또는 이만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편한 곳에서 혜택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케이비카드에서 밀고 있는 노리투 체크카드, 토스 더센카드, 카카오페이, 핑크, 네이버, 오케이캐시백, 페이코에서 이만 원 현금 캐시백 또는 이만 포인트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노리투 체크카드는 커피 같은 경우에는 전월 실적 없이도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나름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체크카드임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카드를 발급을 받으시에 공항 라운지 일 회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 다만 전월 실적 없이는 공항 라운지를 이용할 수 없으니까 급하게 해외여행 가신 분들이 카드를 발급하시면 실적 못 채워서 혜택을 못 받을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한카드입니다. 신한카드는 신한체크카드를 최초로 발급받는 신규 고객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신한 춘식이 체크카드, 카카오페이 신한 라이언 체크카드는 기존에 신한 체크카드 발급하셨던 분들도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니까 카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카드 발급하시면 삼천백 원 결제 시 삼천 원 할인되는 쿠폰 두 개를 지급을 합니다. 이 카드 두 개는 중복해서 진행할 수가 없고요. 둘 중 하나를 선택하셔서 이벤트를 진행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벤트 공유하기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 친구에게 이벤트를 공유한 후에 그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면 공유하신 분은 천 카카오페이 포인트, 그리고 공유 받으신 분은 육천 원 할인 쿠폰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카드 발급 진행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연회비가 없으니까 부담 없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다. 근데 기존에 신한체크카드를 발급하신 적이 없다고 하시면 다른 신한체크카드를 먼저 발급하시고 이벤트 페이백을 받은 뒤에 춘식이 체크카드라든지 라이언 체크카드 발급 진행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춘식이 카드랑 라이언 카드 처음 발급하시는 분들은 제 친구 추천 링크를 더보기라든지 댓글란에다가 넣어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발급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신한카드, 카카오페이 신한콘체크카드, 카카오페이에서 만원 캐시백을 해주고 있는데 신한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교통카드를 사용하시면 오천 원 추가 캐시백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총 만 오천 캐시백을 받을 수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온체크카드, 오케이캐시백, 페이코 핑크에서 만 오천 포인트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나머지 더쎈카드, 토스, 카카오페이도 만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을 하고 있지만 교통카드를 사용하시면 오천 원 추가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총 만 오천 원은 동일하게 받는다는 거. 웨이체크카드도 카카오페이, 토스, 페이코, 더쎈카드 결과적으로는 만 오천 원 받는다. 픽이카드, 픽아이카드 모두 토스, 카카오페이, 페이코, 더센카드에서 실질적으로는 만 오천 원. 제이와이피 팬즈 이디엠 이치체크, 제이와이피 팬즈 이디엠 스트레이키즈 체크, 프리체크카드, 팬타스틱 S카드 모두 오케이캐시백에서 만 오천 오케이캐시백 포인트, 위버스 신한카드, 네이버에서 칠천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라이언이랑 춘식이 체크카드가 기존의 신한카드 페이백 이벤트 여부와 상관없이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친구 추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발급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에스씨제일은행입니다. 이번 달은 이제 세 개 카드사만 발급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신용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가 좀 회복이 되고 있는데 반대적으로 체크카드 이벤트는 좀 줄어들고 있다는 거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씨제일은행 현대 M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에스씨제일은행 카드를 보유하고 계셔도 상관이 없고요. 에스씨제일은행 현대카드를 보유하고 계셨거나 탈퇴한 고객은 자격이 안 된다는 거. 이벤트 기간 동안 체크카드 발급 후에 오월 십사일까지 천 원 이상 결제를 하시고 은행 마케팅 문자 메시지 수신 동의 및 에프씨 알람 수신 동의가 필수니까 마케팅 동의 페이백 받을 때까지 유지를 하셔야 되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페이코에서는 일만 페이코 포인트, 토스에서는 스타벅스 두 잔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카드도 애플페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사월달 체크카드 발급 이벤트 소개해드렸습니다. 페이백 이벤트도 적고 금액도 작지만 에스씨제일은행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크게 변동이 없기 때문에 에스씨제일은행 발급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